장비해주고 들고 가면 되겠다. 어, 먹을 거 되게 많죠. 먹을 게 부족하지 않은 행복한 겨울. 굉장히 동화 같지 않나요? 동화의 한 장면 애니메이틱한 그런 느낌 들죠. 거미줄! 아, 진짜. 아, 그것만 안 탔어도 거미줄 넉넉하게 있었을 텐데. 아쉽다. 거미줄 때문에 sewing kit를 못 만드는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는데요? 삼 단. 삼 단 거미. 일단 제일 만만하게 생긴 여기 홀로 버티고 있는 이 녀석부터 공략하죠. 갑시다. 만만한 저 녀석부터. 기다려. 어? 왜 새카매졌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거미를 일단 잡아가지고 거미줄을, 그렇지, 삼 단 나이스. 딱이야, 딱. 거미가 여기 있는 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너무 멀어. 어, 그래서 약간 땡겨주기 위해서 거미줄을 땡겨줘요, 제발. Come on요, baby. 세 명. 우쭈. 우리 맛있는 햄뱃 먹을까? 자, 다음 부대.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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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로 보시는 게 화질이 더 좋아요? 아, 그런 아쉬움이 있구나. 음, quick view가 없으셔가지고 어, 그런 부분 좀 아쉽네요.
그러나 머지않아 제가, 어, 베스트 비제이가 되면, 어, 해결이 될 거예요. 네, 제가 올해 안에 베스트 비제이가 될 수 있도록, 어, 많이 도와주세요. 됐어! 거미알 확보! 바꿔 갈아탈 아이템이 없는데? 몬스터 고기도 좀 가져가야 되고, 거미알도 가져가야 되고. 어, 뭐 버릴만한 아이템이 없네. 일단 이거 내려놓고. 그런데 제가 화면창을 되게 크게 해서 게임하는 편이라서, 어, 게임창을 되게 크게 하고 게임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어, 많이들, 어, 화질은 만족을 하세요. 천 케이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좋아해주세요. 음. 이제 게임 플레이어가 화면을 크게 하면은 여러분들 좀 잘 보이거든요. 거미집을 일단은, 어, 돼지집 근처에는 하나. <laughs> 어. 여기다가 해놔야 애들이 싸워요. 요 중간에서 얻는 요 환상적인 전리품이 있죠. 어우, 애들 화났다. 화났어. 우쭈쭈. 화났죠? 화났죠? 엉덩이가 빨개. 그럼 이제 sewing kit를 만들 수 있는 건가? 어, 옷들을 수선해서 쓴다는 거는 환상적인 기분이에요. 마치 새 걸 얻는 기분이랄까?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Sewing kit! 짜잔, 짜잔, 짜잔. 좋았어. 사십이 퍼센트였던 버팔로햇이 구십이 퍼센트가 되다. 계속해서 puppy vest. 아, 구십, puppy vest는 구십이 퍼센트니까 굳이 뭐, 어, 만들어줄 필요 없겠다. 몬스터 고기 열여덟 개. 어, 이거를 잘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돼지로 나무 캘 때 되게 유용하겠죠?
근데 좀 아쉬운 거는 거미줄이 좀 많아서 텐트에서 좀 자고 싶어요. 정신력 관리가 좀 잘 안 되네. 음. 거미 공략은 필수야, 이제부터. 거미는 조금 늦게 공략해도 사실 괜찮아요. 어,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플레이하는데 그렇게 큰 무리 없잖아요. 그래서 보자. 이제 거의 다 거미들이 삼 단일 거예요. 아마도. 거미가 좀 많은 지역이 제일 가까우면서 많은 지역이 어... 여기가 그나마 제일 낫다. 촉수. 어, 촉수를 털어줘야 되겠네. 촉수 여기다가 거미알 잡아가지고 여기, 어, 습지 마을에다가 어, 하면 되겠다. 네, 홍삼님 반가워요. 음, 오랜만에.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추천 버튼, 네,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이미, 어, 많이 추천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in advanced. <laughs> 미리미리 thank you. 여름 어땠냐고요? 어, 아직 여름이 안 왔어요. 우리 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름은 오십칠 일쯤에 올, 올 예정이에요. 여름은 네, 예전에 이제 플레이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어, 진짜 어려워. 디엘씨는 뭐냐고요? 디엘씨는 이제 확장팩이라고 해서 오리지널 게임에 이제 추가적인 금액을 더 내고 다운로드 컨텐츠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어떤 재미를 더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어, 많이 해놓고 이제 게임할 수가 있죠. DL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여름은 겨울처럼 십육 일간 이어지는데요. 겨울을 위해서 우리가 방한 도구를 만들잖아요. 어, 방한 도구를 만드는 것처럼 여름을 대비해서는, 어, 여름에 나는 그런 방하 도구를 만들어야 돼요. 어, 되게 어려워요. 여름이 더 어려워. 그리고 캐릭터도 추가됐어요. 어, 저희 이제 유튜브 방송에 가시면은 DLC 위그프리드라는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어, 가격이나 이런 구입 문의는 저희 아프리카 방송국 공지사항에 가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이십팔 일이었고요. 이십구 일부터는 우리 내일 계속하도록 하죠. 네, 계속해보죠. 이십구 일째.
오늘 처음 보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해드리죠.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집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집은, 어, 동쪽에 있는 평야. 저는 이제 대륙 평야의 동부에 살고 있고요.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맵에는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나무 울타리가 있죠? 이 울타리가 있는 곳을 제가 발견을 해서요. 여기에 또 있는 조심스럽게, 어, 여기 되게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서 여기를 제가 먹었죠. <laughs> 그리고, 어, 불타오를 수 있으니까 여기 군데군데다가, 어, 번개 피뢰침, 어, 라이트닝 로드를 많이 설치를 해놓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거미도 있고, 거미는 이건 제가 심은 거고요. 그리고 돼지 마을 하나 제가, 어, 만들었어요. 돼지, 어, 칠형제가 살고 있죠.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은 이제 버팔로들도 되게 많이 살고 있어요. 여기 똥 보이시죠? 어, manure. 여기가 이제 돼지, 네, 살고 있고, 오늘이 이제 이십구 일이니까요. 삼십육 일까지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겨울 삼 종 세트, 어, buffalo hat, 그리고 puffy vest, 그리고, 어, 서머 스톤. 옛날에 이제 히트 스톤이라고 불리는, 어, 돌이죠. 돌을 데워서 사용하면 되게 좋고요. 그리고 겨울 삼 종 세트에 불려서 추가 구매, 어, sewing kit. 어, 이거를 사용하면은 이제 얘네들을 따로 계속 제작할 필요가 없이, 어, 얘는 이거를 어, 이렇게 고쳐서 수선해서 쓸 수가 있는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하운드들이 등장을 하면 이빨을 꼭 확보를 해서 깔끔하게, 음, 재생해서 잘하면 되고요. 아, 재생해서 쓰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스박스에다가는 얼음 사십 개, 어, 그리고 고기 열다섯 개 이렇게 든든하게 다 만들어놔서 이 정도면은 이제 겨울을 나기에 충분해요. 어, 돌도 많고. 완벽하죠. 완벽해. 완벽해. 겨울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puffy vest를 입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배낭을 이제 안 메고 다니죠. 근데 정신력이 지금 되게 많이 떨어졌다. 어, 고기를 위해서? 추우니까 불 하나 피워줄까요? 이거는 이제 요리 안 해먹고 그냥 구워 먹는 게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돼지들도 이제 좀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얘네들이 이제 너무 세력을 증가하면 안 되니까 한번 싹 정리도 해주고.
똥을 좀 모아가지고 이제 밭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겨울에도 얘네들이 똥을 되게 잘 싸는구나. 네, 반갑습니다. 겨울에도 똥을 얘네들이 되게 잘 싸기 때문에 우리 똥 좀 모아줘야 되겠다. 아, 그리고 이제 마이너 햇이 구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어, 이것도 만들어주고. 거미줄을 그냥, 어, 여기다 넣어놓자. 거미줄은 지금 필요가 없고, 똥을 모아서 우리 밭을 제작을 해주는 게 좋겠죠? 부메랑은 지금 뭐 그닥 필요가 없죠? 어, 똥 모으러 가자. 아, 그리고 그거 해야 되는데? 어, 워킹 케인. 아, 지금 밭을 만들 때가 아니구나. 어, 미안합니다. 어, 내 우선순위를 잊었네. 네, 오늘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여가지고 제가 원래 흐름을, 어, 기억을 잘 못하고 있었네요. 어, 미안합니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작업이 밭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밭을 만드는 건 좀 나중에 해도 되고요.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거는 워킹 케인을 얻어야 되겠죠? 워킹 케인이 뭐냐면 이제 바다 코끼리가 살고 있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바다 코끼리를, 아, 바다 코끼리래. 바다 사자가 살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 바다 사자를 살고 있는 지역을 확보를 해서 거기서 이제 걔네들 죽이면 이빨을 주거든요. 그 이제 터크트, 뭐 터, tusk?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 이제 얻으면은 어금니. 그거 얻으면은 이속 지팡이라고 불리는 굉장히 빨리 걸을 수 있는 지팡이를 줘요. 어, 근데 내가 못 찾았었나? 바다 사자집을 지난번에 찾아놓지 않았나요? 안 보이네? 바다 사자집이 어디 있었지? 안 보여. 아, 안 찾아놨나 보다. 안 보이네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바다 사자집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어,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바다 사자집을 찾으러 가는 거겠죠? 오케이. 바다 사자를 찾으러 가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방한 도구고요. 그 다음에는 중간중간에 불을 피울 수 있는 도구들. 어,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어, 파이어 피트은 많이 안 사용할 테니까. 그리고 음식이 많이 필요하겠죠? 어, 그러면 음식을 좀 많이 미리미리 만들어 놔야 되겠다. 어, 얘는 햄뱃 만들어야 되는데. 아, 어차피 뭐 냉장고에 더 있으니까. 어, 음식을 좀 많이 만들어가지고 어, 우리 바다 사자 집을 찾으러 갑시다. 어, 바다 사자를 찾아서 어, 이빨도 얻고, 그 다음에 하운드들, 어, 이빨도 많이 얻으면은 이제 방, 어, sewing kit도 만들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음식들을 좀 많이 만들어 가지고요. 어, 세 개 만들었죠? 어, 많이 많이 만들어 가지고 두 개는 남겨놓는 게 좋을 거야. 왜냐면 이제 햄뱃이 거의 다 달아가지고요. 어, 햄뱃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목탄, 어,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정신력 관리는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정신력 관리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정신력 관리를 새로운 아이템들을 제작을 해서 이렇게 늘리는 편이에요. 음, 부메랑은 가져가야 되겠다. 어, 여기서 아이템 정리는 좀 나중에 해주고요. 일단은, 어, 음식을 먼저 만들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음식이에요. 배낭을 메고 다니면은 이제 puffy vest 방한도구가 떨어지니까, 음, 아, 그 부분이 제일 고민이다. 근데 어차피 miner hat은 겨울에 거의 안 써요. 왜냐면 buffalo hat을 쓰고 있어야 되니까. buffalo hat이 거의 뭐 방한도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밭을 만드는 건 여름에도 가능하지만 겨울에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워킹 케인을 확보하는 방법이죠. walrus 모자도, 음, walrus 모자도 겨울에만 얻을 수 있으니까. walrus 모자는 그 바다 사자가 쓰고 다니는 모자인데 걔를 죽이면은 이제 일정 확률로 걔가 이제 드랍을 해요. 죽이면. 햄뱃을 만드는 재료는 충분히 있고요. 아, 나뭇가지가 많이 없구나. 어, 하지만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됐어. 음, 가져가면 되겠죠? 코알라 텅크스는 왠지 가지고 다니는 중에 잃어버릴 것 같으니까. 아, 대신에 얘는 에너지를 많이 채워주죠? 어, 가지고 가야 되겠다. 얘를 구워. 그렇지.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 뭐가 있냐면, 음, 똥. 어, 똥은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겠죠? 대신에 부메랑은 가지고 다녀야 하고, 몬스터 고기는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고, 나무는 구십구 개 채워주고, 판자는 일단 불 좀 피우고요. 줄은, 어, 이 grass를 사용해서 만들어서 쓰면 그때그때 되니까 아이템 칸 차지하는 거 싫으니까 내려놓고, bug net도 원래 firefly를 잡기 위해서였는데 필요 없겠죠? 음, 이렇게 되면은 충분해요. Sewing kit 만드는 아이템. Sewing kit 만드는 아이템은, 아, 얘가 sewing kit 만드는 아이템이 머리카락이었구나. 아, 머리카락이래. 거미줄이었구나. 근데 팔십 퍼센트면은, 어, 두 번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됐다. 완벽해. 그러면 가죠. 바다 사자를 잡으러. 과연 바다 사자가 어디 있을지. 어, 아직 못 찾은 거죠. 바다 사자를 찾는 방법 중에 하나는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사실 길을 따라가는 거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긴 한데, 어, 지금은 이렇게 이 정도 맵을 열었을 때, 어, 맵을 다 다닌다는 거는 조금 위험하고요. 어, 길을 따라다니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이렇게 되면. 오케이. 헬멧은 아마 하루 이틀이면 못 쓰게 될 테니까 날이 밝는 대로 바로 출발하도록 하죠. 아, 그리고, 아, 우산. 맞아. 얘는 우산 없으면 큰일 나. 네, 정신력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이 동네는 안 사는 것 같고, 어, 맵이 예전보다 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요? 네, 그럴 수 있죠. 어, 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비슷한 것 같아요. 개인적인, 개인적인 느낌은. 어, 그러니까 매번, 매번 이제 게임을 해보면 어느 정도 맵을 연 다음부터는 별로, 어, 어느 정도 맵을 연 다음부터는 다니는 맵만 다니다 보니까 맵이 좀 작아 보이는데 사실, 어, 맵이 되게 커요. 어. 아직 제가 체스터를 못 얻었어요. 어, 아직 제가 체스터도 못 얻었고 그래가지고 체스터도 좀 얻어주고. 이 길 끝에 있을래나? 음, 이 길 끝에 한번 가보죠.
어, 어, 아, 나 두 번이나 눌렀네. 어, 미스타이핑이에요. 이 길 끝에 있을 것 같은데 눈이 와가지고 길이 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좀 조심스러워요. 조심스럽게. 오호, 오, 여기 봐요. 맥스웰 도어를 찾아냈네요. 아하. 어, 맥스웰 도어를 찾으면 기념비적으로 이런 거를 저는 하나 만들어줍니다. <laughs> 어, 그리고 어, 나중에 한 번 더 오는 걸로. 맥스웰 도어는 이제 근처에 오래 있으면 안 돼요. 정신력 떨어지니까. 어, 여기 길이 계속 나 있으니까요. 어, 이쪽 길로 조금 가보죠. 아, 역시! 여기 있네. 어, 찾았다. 어, 생각보다 금방 찾았네요. 어, 잘 됐다. 얘가 바다사자예요. 어, 얘를 잡아야 되겠죠? 부메랑 여섯 방. 부메랑 여섯 방이에요. 처음에는 이 방법이, 어, 최고야. 제가 지금 독침 쏘는 거는 제가 지금 방어가 좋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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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아이고! 어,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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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어, 됐다. 어, 됐어, 됐어. 어, 깜짝이야. 체력을 채워주기 위해서. 네, 이거 먹어주고요. 됐다. 네, 아, 네, 스팀 게임이에요. 줄이 없어가지고 아까 방어구를 못 만들었거든요. 어, 됐어. 딱 걸렸어. 저 하운드들은 간단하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햄뱃이라면. 제 따라다니는 쟤는, 어, 애기라서 쟤는 죽이면 안 돼. 쟤는 죽이면 오히려 제가 손해죠. 오, 좋았어. 어, 깔끔해졌죠? 오, 됐어, 됐어. 얘를 죽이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빨 하나 하고 왈루스 터크스가 이빨이고요. 어금니고요. 그리고 아까 걔가 쏘던, 어, 아까 걔가 쏘던 그, 이 침. 네, 이 침을 블로우 다트를 줘요. 이 블로우 다트는 일종의 무기인데, 어, 이 블로우 다트가 굉장히 셉니다. 생각보다.
네, 그러면 이제 워킹 케인을 만들 수가 있게 된 거죠. 네, 이 게임은 싱글 플레이밖에 안 돼요. 어, 이 게임에 멀티를 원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셨지만 생존이라는 거는 원래 혼자 생존하는 게 진정한 맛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굉장히 금방 찾아가지고요. <laughs> 어, 기분이 되게, 기분이 되게 좋네요. 아, 모자는 안 줬어요. 네네네. 모자는 안 줬으니까, 음, 조금 더 체류하면서, 어, 다른, 이제 다른 애들을 좀 찾아봐야 되겠죠. 네. 여기다가 박스 하나 만들어 줄게요. 어, 박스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일단은 이 박스에 넣어야 될 거는, 어, 보자. 지금 고기, 일단 고기를 넣어놓죠. 그 다음에, 어, 이빨, 어, 이빨, 음, 이거 넣어주고, 넣어주고, 넣어주고. 네, 깔끔하죠? 일단은 이 정도 아이템 세팅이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방한도구로 바꿔주고, sewing kit를 넣어놓죠. 어, sewing kit가 이제 예상할 수 있으니까, 시간을 예상할 수가 있으니까 넣어놓고, 정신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그 유령을 잡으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니까요. 그 체력이 좀 문제가, 나중에 체력이 문제가 될 것 같지? 뭐 나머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방어구를 좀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센스도 필요하겠죠? 아, 그리고 눈이 오는 것도 예상할 수 있으니까 우산도 내려놓자. 음. 그리고 방어구. 어, 줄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 아, 줄이 없으니까. 불이 꺼지면, 어, 밤엔 죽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어, 겨울에는 되게 위험해. 겨울에는 얼어 죽어요. 아, 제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요. 어. 아, 그리고 터크트. 아, 터크스. 방금 얻었던 이빨 있죠? 네, 왈로스 터크스. 이것도 넣어놓죠. 거미 나왔죠? 거미는 때릴 필요가 없어. 거미 때리면 괜히 주변에 있는 개미가 다 몰려오거든요. 그러니까 필요 없고.
해가 뜨면은 깔끔하게, 음, 해가 뜨면은 깔끔하게 하운드를 잡고, 그리고 여기 맵에 보시면은 지금 길이 조금 더 나있죠? 어, 그래서 주변에 바다 사자집들이 몇 개 더 있을 거예요. 바다 사자들을 좀 더 잡아야 되겠죠? 지금은 바다 사자를 잡는 게 조금 힘들어요. 어, 왜냐면 이 블로우 다트가, 어, 블로우 다트가 있긴 하지만은 부메랑으로 주로 잡아야 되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부메랑을 더 만들어야 되겠다. 앗, 앗, 앗. 그러면 돌아가야 되겠다. 어, blow, blow dart가 좀 많아야지 쟤네들 잘 잡을 수 있거든요. 일단 주변을 조금 더 조사해보죠.